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포곰곰 커뮤니티 데이가 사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되고, 보너스는 포엑시 경험치 세 배와 행운 지속 세 시간, 루어 지속 세 시간이고, 특별기술은 이븐곰이 배우는 드레인 펀치이며 종료 후 두 시간까지 습득이 가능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늘어났던 커뮤 시간이 시범적으로 다시 세 시간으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세 시간으로 진행했던 복각 커뮤 때의 반응이 좋았고, 여섯 시간으로 진행할 때도 세 시간 이상 하는 사람은 전체의 오 퍼센트밖에 안 됐다고 하네요. 아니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빡치는 게 뭐냐면, 이게 작년이랑 올 초 커뮤 라인업이거든요? 이 중에서 레이드랑 배틀 다 top tier인 건 딥상어동뿐이고 좀 잘 쳐줘가지고 파이로랑 이브이, 엑셀 필요하니까 파밍 오래 한다고 쳐도 나머지는 솔직히 세 시간 이상 할 만한 이유가 딱히 없는 라인업들이에요. 문제가 시간이 아니라 대상 포켓몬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는데 눈 가리고 아웅하고 있죠. 딥상어동 커뮤니티 데이로 통계를 내보면 아마 확 다를 것 같은 결과입니다. 이상해씨 복각은 당연히 좋은 거 복각하니까 반응이 좋지 이것들아. 컨텐츠 소모속 때문에 조절하는 거 어느 정도 이해는 하는데 라인업 지들이 터트려놓고는 니들이 안 하잖아 하는 거는 굉장히 킹받네요. 해외에서도 이것 때문에 한바탕 난리인데 나이언틱 직원이랑 직접 대화한 유저도 있더라고요. 나이언틱은 커뮤니티 데이라는 이름처럼 사람들이 함께 모여 다같이 플레이하는 걸 원한다고 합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파밍 명소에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플레이하는 게 흔한 일이었고, 이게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변화되긴 했었죠. 포켓몬고가 원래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라는 의도로 만들어진 게임이고 이게 나이언틱의 비전이기도 합니다. 이게 나이언틱 태스크포스의 한 유저의 건의 때문에 시작된 일이라고 하는데 나이언틱은 피드백을 받고 있고 사월은 일단 확정적으로 테스트를 진행할 거고 오월도 테스트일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나이언틱 측에서는 적극적인 의견을 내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예전으로 돌아가는 거야 뭐 언젠간 있었어야 될 일이긴 한데 아직도 시기상조기도 하고 근거랍시고 가져온 데이터도 이상하고 다음 달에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커뮤를 여섯 시간 내내 즐기기보다는 여섯 시간 중에 편한 시간 뭐 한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골라서 즐길 수 있는 것도 상당한 메리트인데 그냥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포곰곰과 그 진화체 이븐곰 커뮤니티 데이로 처음 등장하게 됩니다. 진화사탕이 사백 개나 들기 때문에 파밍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스냅샷 촬영 시 다섯 번까지 포곰곰이 등장하는 보너스가 있고, 추가된 보너스로는 포곰곰 엑셀 사탕 획득 확률 두 배, 포엑시 사탕 두 배, 특별한 교환 횟수 일 회 추가, 그리고 교환 별머리 오십 퍼센트 감소입니다. 루어 모드에서 젠된 포켓몬을 일정 수 이상 잡은 경우 삼십 분간 해당 스탑 근처에서 받을 수 있는 경험치 보너스가 세 배에서 네 배로 증가하는 그룹 플레이 보너스가 추가됩니다. 이 그룹 플레이 보너스는 아까 얘네가 사람들이 모여서 플레이하는 걸 원한다고 했잖아요. 그 이야기의 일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노멀 격투 타입인 이븐곰은 공격 이백이십육, 방어 백사십일, 체력 이백육십, 최종 씨피는 오십 기준 삼천오백이십사입니다. 퀵은 섀도크로와 몸통 박치기, 안다리 걸기를 배우고 차징은 커뮤 기술인 드레인 펀치와 엄청난 힘, 보복, 짓밟기를 배웁니다. 신규 기술인 드레인 펀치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틀에서는 디피이 영 점 오에 사십 에너지, 백 퍼센트 확률로 자신의 방어가 일 랭크 상승하는 스킬이고요. 레이드에서는 오십 위력의 삼 차징, delay는 이 점 사 초입니다. 일단 배틀에서는 자체 위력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이걸 굳이 써야 될까 싶은 스킬이고, 레이드에서는 무려 제비반환, 괴상한 바람, 탕류보다 구린 성능을 보여주는 amazing garbage 스킬입니다.
레이드 성능도 그냥 trash garbage라고 보시면 되겠고, 배틀도 따로 순위가 나오질 않아서 그냥 피이퍼크 십이를 돌려봤어요. 슈퍼리그인데 이 정도 승률이면 대략 팔십 점 전후 예상하고요. 하이퍼리그는 대략 팔십이 점 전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정황상 유의미한 픽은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배틀하시는 분들 말씀 들어봐도 좋게 평가하시는 분들 없기도 하고요. 스킬은 섀도크루, 엄청난 힘, 짓밟기가 추천 픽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드레인 펀치가 구려서 그렇고요. 요약하자면 레이드는 trash garbage, battle은 배드입니다. 이벤트 보너스 티켓, 바동바동 포켓몬의 수수께끼를 풀어라 구백구십구 원의 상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 시 보너스 스페셜 리서치가 지급되고 보상은 모래와 포곰곰, 이븐곰 등이 지급되고 안 사도 커뮤하는 데는 지장 전혀 없는 말 그대로 보너스 티켓입니다. 커뮤데이 특별 박스 일 인 일 개 구매 가능이고 팔백오십 코인의 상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대단한 기술 머신 노멀 한 개, 하이퍼볼 열다섯 개, 파인열매 열다섯 개, 그리고 remote raid pass 한 개가 들어갑니다. 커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주의사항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얘네가 갑자기 하와이 여행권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포켓몬고 공식 트위터에 들어가서 팔로우하고 해당 트윗을 리트윗하면 됩니다. 추첨을 통해 한 명을 뽑아서 하와이 여행권과 트로피컬 아이콘 세트가 지급되고 백 명에게는 트로피컬 아이템 세트가 지급됩니다. 그리고 커뮤 시작 전까지 집계된 리트윗 수에 따라서 상점에 보상이 등장한다고 하네요. 당첨자는 트위터 디엠으로 연락이 가며 만 십팔 세 이상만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